안녕하세요. 저는 충청북도 단양에 살고 있는 스물한 살 장혜진이라고 합니다.
저 경기도 부천시에 사는 스물네 살 허진영입니다.
어, 저는 인천에 사는 스물네 살 도상필입니다.
어, 보통 삼 개월에 한 번씩 만나는 것 같긴 한데 집에 가도 엄마 아빠 안 <laughs> 계실 때도 많아가지고 못 본 지도 지금 꽤 된 것 같아요.
어, 자주는 시간을 보내진 않아요. 아마?
요즘 학교 공부도 해야 되고 동아리도 하- 하는 게 있다 보니까 집에 있어도 방에 있는 경우가 많아서 부모님과 시간을 보내는 건 좀 적은 것 같아요.
기숙사에 혼자서 있을 때 가장 생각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아플 때나 그럴 때.
억울할 때?
아마 군대 훈련소 <laughs> 들어갔을 때가 가장 부모님을 그리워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
그 사실 부모님한테 전화가 안 오면 먼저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한 이 주에 한 번?
하루에 한 번은 하는 것 같아요.
거의 매일 통화하고 지금 뭐 집 가고 있다 보고 형식으로 하는 게 많죠.
어, 사실 항상 같이 지내왔었고 이십 년 동안 이번에 떨어져서 사는 게 처음이라서 항상 당연하게 옆에 있는 존재였던 것 같아요, 지금까지.
어, 제일 믿을 수 있고 또 딱히 별 조건 없이 저를 사랑해 주시는 분?
가장 의지가 되고 나에게 <laughs> 힘을 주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.
어, 그래도 편지 쓸 때는 자주 그런 말을 썼던 것 같은데 말로는 진짜 못하겠어서 초등학생? 중학교 일 학년?
저 아마 열세 살쯤일 거예요.
아마 군대에 있었을 때 <laughs> 매번 전화 끊을 때마다 사랑한다고 했는데 최근에는 딱히 하는 거.
<laughs> 어, 어, 받았다.
어?
엄마, 바빠?
응. 아니, 괜찮아.
아, 통화 가능해?
응.
말해도 돼?
어, 왜? 왜 아들 왜 그래?
엄마.
아, 엄마.
그럼 엄마한테 있어서 나는 뭔데?
보물.
오, 보물.
응. 없으면 안 되는 보물.
어,
엄마에게 허진영이란?
애물단지지.
무슨 뜻이지?
버릴 수도 없고 안을 수도 없고 단진 단지인데 애물단지야.
음, 알았어.
엄마들 뭐 너무나 소중한 아들이고, 응?
음.
진짜 너무너무 사랑하는 아들인데.
다시 태어나도 나 딸 해도 돼?
당연하지. 그 말이라고.
아,
엄마가 고맙지.
다시 태어나도 내가 엄마 아들이면 좋겠어?
그건 고려사항이야.
음, 그렇구나.
다시 태어나도 내가 엄마 아들 하면 좋을 것 같아?
어, 그럼.
어, 그래?
응, 응.
아, 엄마 사랑해?
그럼 나 미투 해야 되는 거야?
어, 해.
어?
어, 어.
어, 미투.
음, 알았어. 고마워.
음.
사랑해.
미트.
음.
엄마,
아,
어, 나도 사랑해. <laughs>
그래. 엄마도 사랑해.
음, 안녕.
아, 근데 그렇게 쑥스러워하면서 사랑해 해야 되겠어? 어, 억지로 한 거지?
어, 너무 오래, 아니야.
그것도 숙제지?
아,
숙제 맞거든, 지금.
아니야. 음, 다음에 또 전화할게.
아.